끝머리에는 그 앞머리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앞머리를 내려봤고요. 제가 오늘 늦게 일어난 이유가 있어요.
뭔가요?
어제 그 친구가 링크를 보내줘서 자기 IQ를 보내준 거예요. 자기 IQ를 보내줬어요. 그래서 자기가 세 자릿수가 나왔다고 보내줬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, 그래? 나도 해봐야겠다. 그래서 해봤어요.
그거 하다가
그때 40문항이나 되더라고요.
아, 나 40 나온다고 했 40 나온다고
40 나온다고 줄 알았어.
와, 근데 40문항이 와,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그게 IQ 테스트가. 초반에 좀 쉬워요. 근데 점점 어려워져, 중간중간에. 근데 그래서 그걸 한 40분간 풀었어. 진짜 열심히 풀었다. 근데 돈을 내래 갑자기. 결과를 알려고.
저런.
갑자기 IQ를 알고 싶으세요? 그럼 돈을 내세요.
아이 저런.
뭐 돈을 지불하세요. 이러는 거야. 약 오르는 거야 너무.
그래서 돈 냈어?
결제를 하래. 근데 심지어 일반 결제가 있고 프리미엄 결제가 있는 거야.
아이 아이.
일반 결제는 19,800원이고 가격이 미쳤나 봐. 아니, 막 그냥 IQ 테스트가 아니고 뭐 IQ 뭐 멘사 뭐 멘사 뭐 내가 본격적인 걸 봤나 봐. 진짜 찐으로 봐주는 걸 봤나 봐. 그래서 IQ 그쪽에서 뭐 19,800원을 내라고 그러고 프리미엄은 2천 막 뭐,
뭐라고?
아, 궁금했어.
진짜 많았어. 아무튼 그래서 그걸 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40 지금 내가 40분 동안 40분 풀었는데 19,800원을 내고 이걸 봐 마라. 이러면서 내 IQ 그걸 보겠다고, 몇 자릿수가 나오는지 보겠다고 2만 원을 내봐라. 2만 원을 내봐라.
과연.
이랬어.
그래서?
2만 원이면 내 차 기름을 몇 주간 탈 수 있는데 이러면서 2만 원 내봐라. 이거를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
고민을 한 3시간 했어?
진짜 거짓말 안 하고 문제 푼 시간만큼 고민했어요. <laughs> 문제 푼 시간만큼 고민하다가 결제를 했어.
아이고.
결제해버렸어.
그래서 몇 자리 나왔는데?
아니 너무 억울했어. 내가 너무 나 심지어 나 시험도 이렇게 열심히 안 봤는데 <laughs> 열심히 했어. 그래서 이거를 결제를 했어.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 봐야겠다 하고 띠링 나왔다? 나 두 자릿수일까 봐 너무 너무 심장 떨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봤어. 봤는데 세 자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당당하게 그 친구한테 딱 새벽 한 4시 반인가 5시인가 야! 나 이렇게 나왔다? 이러고 보내고 그러고 나서 잤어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오후 3시에 일어난 겁니다, 여러분.
아이고.
아, 그렇습니다. 그놈의 IQ 테스트 때문에 제가.
자랑스러워.
아,
잘했네.
<laughs>
멋있다.
고생했다. 고생했어.
아, 네. IQ 테스트 때문입니다. 그것 때문이에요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그래서 얼마 나왔는데?
그래서 몇인데?
궁금해요?
어.
얼마 드리는 거야?
아, 우리가 거기 한 명당 2,000원씩 받으면 되겠다.
그러면 한 분씩 18,900원씩 받을게요. 응?
채연아,
그럼 귓속말로
계좌 이체 안
채연아, 계좌이체 해줄게.
말해드릴게요.
계좌 이체 안 되나요?
채연아, 계좌이체 해줄게.
응?
계좌이체 해줄게.
응? 19,800원, 19,800원 이렇게 받을게요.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귓속말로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. 제 대답을. 아, 그래, 19,800원. 아, 그래, 10,000원씩? 이렇게 만 원씩.
이거 왜 진지해?
아, 왜 이렇게 진지하게 해? 어?
저 급전 필요해요.
계좌,
아,
저 급전 필요해요.
계좌 주세요.
10,000원, 10,000원씩 이렇게.
계좌 주세요. 송금해 드릴게요.
네. <laughs> 10,000원 지폐 꺼냈어.
송금해 드릴게요.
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아, 제 IQ는요, 여러분. 망필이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.
와,
좋아, 좋아.
1, 2, 3 나왔어요.
오,
네.
천재야?
응?
천재 아니야?
네. 아, 높은 거예요?
이 정도
1, 2, 3 나왔어요. 네. 아무튼 그랬습니다.
안 돼. 그래도 멘사는 들어가면 안 돼.
아, 내가 진짜 열심히.
아이돌 해야 되니까.